자, 240번의 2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다항함수 y는 fx 위의 점 3, f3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3일 때 얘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먼저 점 요놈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3이라고 했기 때문에 x는 몇에서 3에서의 미분계수가 f'3이 기울기 3이라는 얘기예요. 얘를 이용하라는 얘기죠. 자, 그럼 이제 얘를 좀 변형을 할 텐데 limit x가 3으로 갈 때 x 플러스 3, x 마이너스 3으로 합차 공식 인수분해 가능하고요. fx 마이너스 f3. 자, 그러면 얘는 그냥 3 대입해서 6분의 1이 되고요. 이때 얘는요, 얘가 뭐예요? f'3이잖아요. 그러니까 얘를 구하란 얘기였던 거죠. 자, 그러면 6분의 1 곱하기 얘는 구해놨죠. 3이라고. 그럼 얘 약분해주면 2분의 1이 답이 되어줍니다. 따라서 답은 3번이네요.